안녕하세요. 김다원입니다. 이른 봄날 산에 올랐습니다. 꽃샘 바람 막 지난 후였습니다. 낮은 언덕에 노란 꽃잎을 달고 있는 솜방망이 꽃을 보았습니다. 소박한 순이 미소 같은 꽃이었습니다. 아직도 꿈속에서 그 미소가 보이는 날이면 햇살 아래서 소꿉놀이하던 기쁨이 번집니다. 따뜻합니다. 환합니다. 행복합니다. 그 언덕으로 가보겠습니다. 솜방망이꽃, 김다원. 햇살 자잘하게 내리는 언덕. 너는 수줍은 노랑 솜잎을 위에 솔솔 뿌리고 있었지. 참새 내리는 소리, 종달새 하늘로 오르는 소리를 듣다가 깜빡 졸기도 했던가. 내가 다가가도 몰랐지. 발소리도 잔디가 바람에 눕는 소리로 들었는지 몰라. 노랑 미나리 아제비 반짝이는 잎도 기쁨이지만 순한 눈빛의 너 잊지 못해. 가슴 콩닥거리는 순간 너와 마주친 것밖에 없는데. 고맙습니다. 다음 토요일에 뵙겠습니다.